좋아요. WinXVIDEO AI로 어떻게 영상 품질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Video AI로 가서 이 프로그램 내에서 선택하고 왼쪽 아래에서 영상을 업로드할 건데 이 영상을 올릴 거예요. 하지만 먼저 우리가 원하는 걸 정해야 해요. 그렇죠? Real Smooth나 애니메이션 스타일을 원하는지 말이에요. 기본 설정을 사용하고 고품질 모드를 선택할 거예요. 알겠죠? 빠른 모드를 원하면 활성화하면 돼요. 차이는 품질과 속도예요. X4 최대 scaling을 원하고 다른 옵션들도 있어요. 프레임 보간으로 초당 프레임 수를 늘리거나 안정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럼 비디오 추가를 누르고 추가해 볼게요. 알겠죠? 자, 각 기능이 뭘 하는지 볼까요? 일단 한번 처리해 볼게요. 알겠죠? 동영상이 재생될지 모르겠네요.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가 이전이고 여기가 이후예요. 알겠죠? 여기서 보면 둘 다 재생되고 있어요. 자, 이제 조금 더 해볼게요. 알겠죠? 여기서 해상도나 scaling을 바꿀 수 있어요. 전에는 4K로 설정해 볼게요. 전에는 Enhance Video가 한 배였어요. 그렇죠? 이제 이전과 이후가 확실히 보여요. 이게 이전이고 이게 이후예요. 알겠죠? 이제 정말 차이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제 카메라로 봐도 엄청 차이 나요. 여러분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노이즈가 가득하다가 없어지는 걸 보고 싶네요. 그리고 프레임 보간을 선택하고 프레임을 5배로 설정해 볼게요. 오른쪽 위에 프레임 수가 보이죠? 지금 4K 150프레임이에요. 원본은 30프레임이라 재생하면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 안정화를 사용한다면 한 단계나 두 단계를 선택하겠죠? 보시다시피 권장된다고 합니다. 한 단계나 두 단계는 최종 안정화까지 영상이 처리되는 횟수를 말해요. Preset에서는 더 강한 안정화, 빠른 안정화, 균형 잡힌 안정화, 최소 컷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여기서 분석을 누르면 안정화 분석이 시작돼요. 이 영상엔 안정화나 움직임이 없지만 움직임이 있다면 대응할 수 있죠. 자, 여기서 결과를 볼 수 있어요. 재생을 누르면 제 컴퓨터로는 실시간 재생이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차라리 내보내기를 누르면 돼요. 아래쪽을 클릭해서 HD264 코덱 선택, 최고 품질로 설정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둬요. Run을 누르면 영상을 내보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간단해요.